살아보니 이 말이 정말 맞다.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만나지 마라. 내가 먼저 연락했더니 자꾸 내가 먼저 연락하게 된다. 나는 찐친으로 연락하면서 지냈더니 지금 생각해보면 내 혼자서만 찐친으로 생각한 것 같고 상대방은 그냥 친구였던 것 같다. 내가 여러 번 연락하면 그에 반비례한 것만큼 연락한 것 같다. 알면서도 찐친으로 여기면 상대방도 그런 줄 알았더니 지내보니 아니다. 혼자서 생쇼한 것 같아서 요즘엔 허탈한 생각만 든다. 정말 사람은 나이 들수록 혼자인 것 같다. 연락 안 하는 사람 만나지 마라. 노자의 지혜를 통해 바라본 현대인의 관계. 연락 안 하는 사람 만나지 마라. 노자의 이 짧은 명언은 수천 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현대 사회는 더욱 복잡해지고 인간관계는 더욱 다양해졌지만 진정한 관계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 그들은 우리 삶에 어떤 의미일까요? 그들은 마치 잊혀진 책처럼 먼지 쌓인 다락방 구석에 놓여있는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가끔 생각나 펼쳐보지만 금세 다시 덮어버리는 그런 존재 말입니다. 그런 관계는 우리에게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킬까요? 그리움? 아쉬움? 아니면 허전함? 어쩌면 그 모든 감정이 뒤섞여 복잡한 마음을 만들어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노자는 말합니다. 만물은 스스로 그러하며 억지로 하지 않는다. 자연의 이치처럼 인간관계 또한 억지로 맺어지거나 유지될 수 없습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는 마치 시든 꽃에 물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다시 활짝 피어나기 어렵고 결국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만 소진될 뿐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에게 끌리는 걸까요? 어쩌면 우리는 그들을 통해 과거의 추억, 놓쳐버린 기회, 혹은 채워지지 않은 욕구를 찾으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마치 신기루를 쫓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가까이 다가가도 잡을 수 없고 결국 실망과 좌절만 남을 뿐입니다. 진정한 관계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마치 잔잔한 호수처럼 굳이 애쓰지 않아도 서로에게 편안함을 주는 것입니다. 함께 있을 때 즐겁고 떨어져 있어도 걱정되지 않는 그런 관계 말입니다. 그런 관계는 우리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노자는 또한 말합니다. 가장 부드러운 것이 가장 강하다. 물은 바위를 뚫고 풀은 콘크리트를 깨뜨립니다. 억지로 힘을 쓰지 않아도 꾸준함과 부드러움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인간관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억지로 맺거나 유지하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놔두세요. 진정으로 소중한 관계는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고 오히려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연락 안 하는 사람 만나지 마라. 이 명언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첫째, 자신의 가치를 존중하세요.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에게 매달리지 마세요. 당신은 사랑받고 존중받을 가치가 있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둘째, 시간과 에너지를 현명하게 사용하세요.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에게 쏟을 시간에 당신을 진심으로 아끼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세요. 셋째, 진정한 관계에 집중하세요. 억지로 맺거나 유지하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놔두세요. 진정으로 소중한 관계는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지금 어떤 관계에 둘러싸여 있는가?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은 나를 진심으로 아끼고 응원해 주는가? 만약 그렇지 않다면 과감하게 그 관계에서 벗어나세요. 당신은 더 나은 관계, 더 행복한 삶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연락 안 하는 사람 만나지 마라. 노자의 이 지혜로운 명언을 가슴에 새기고 오늘부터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당신의 앞날에 더 큰 행복과 기쁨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